안녕하세요. 이박TV의 달려라 이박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클릭해 주시고 알람 설정까지 하시면 저희 이박TV 영상을 빠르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정말 오래간만에 영상을 올립니다. 영상을 자주 올리지 못해서 죄송하고요. 제가 본업에도 충실해야 하는데 많은 문의로 영상 작업에도 본업에도 정상적으로 일을 하지 못하는 상태에 이르렀습니다. 그래서 구독자님들의 문의에 답변을 조금 늦게 드리는 경우도 있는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죄송하다는 말씀 전해드리고요. 검토의 문의는 요 위쪽에 보시면 제 이메일 주소가 있습니다. 이쪽으로 문의해 주시면 보내주시는 순서대로 검토 후 답변 드리는 형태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영상부터는 요 하단에 후원금 계좌를 올리기로 했습니다. 문의 답변을 드리기 위해서 검토도 진행하고 때로는 현장도 답사를 하는데 이 모든 걸 무료로 하다 보니까 제가 부자가 아니다 보니까 금전적으로 출혈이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후원금 계좌를 올리기는 했지만 구독자 여러분들 너무 부담 갖지 마시고 영상을 끝까지 구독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이박TV는 구독자 여러분을 위해 더 많은 영상과 정보 제공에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부득이하게 모자를 쓰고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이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이번 영상은 맹지 등급 1등급에 해당하는 토지로 인근에 도로 및 구거 그리고 소하천 등이 있는 토지입니다. 소하천을 이용해서 도로 및 구거에 연결하는 방법을 설명드리려고 하는데요. 물론 1등급에 해당하는 맹지이기 때문에 맹지 탈출 역시 매우 간단하게 탈출할 수 있으니 영상 끝까지 봐주시기 바랍니다. 검토 대상지의 맹지를 첫 번째로는 위성사진을 통해서 현황 상태를 확인해보고, 두 번째로 토지이용계획도 그리고 지적도를 통해서 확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로 현장 답사한 영상을 통해서 검토를 하고 토지 디자인에 대한 결론으로 맹지 탈출하는 방법을 설명하는 방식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검토할 토지를 우선적으로 위성사진을 통해서 현황 검토를 먼저 진행하겠습니다. 오늘 저희가 검토하는 토지는 보시면 요 1번지, 자, 표시를 할게요. 요 1번지, 2번지, 3번지 이렇게 세 필지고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예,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세 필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우선적으로 좀 지우고요.
자, 그리고 지금 보시면 여기가 좀 길이 있는 걸로 보여집니다. 저희 검토 대상지하고 접하고 있는 걸로 보여지는데, 지금 우선 이렇게 보면 사유지로 보여지고요. 인삼밭에 포함된 토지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위성사진을 정확히 보시면 이쪽이 지금 포장이 됐는지 안 됐는지는 확인을 해봐야 되는데, 이게 잡석을 깔은 건지 포장이 된 건지는 정확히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그 앞에 중간에 이 길하고 저희 토지의 중간에 하천이 이렇게 보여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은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또 마을 상단에 위치한 토지이고요. 자, 그러면 토지 이용 계획 보기 전에 지적도를 한번 보겠습니다. 예, 저희가 오늘 검토할 토지가 되겠고요. 자, 검토할 토지입니다. 아까 전에 길이 이렇게 나와 있었죠? 이렇게 보시면 앞에 있는 필지에 해당되는 길인 것 같고요. 그리고 이쪽을 보시면 이 파란 선이 소하천 구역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렇다라고 하면 지금 여기 도로 지번이 있는데 요게 지금 도로로 되어 있는 걸로 확인이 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중간에 이제 소하천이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도로는 지금 보시면 이쪽으로 이쪽으로 연결이 돼서 소하천 다리를 하나 건너고, 그 다음에 얘가 지금 도로인지 구건지는 정확히 판단이 안 되는데, 네, 도로로 보여집니다. 예, 도로입니다. 도로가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쪽만 해결이 된다라고 하면 충분히 건축 허가를 받을 수 있지 않을까 판단이 됩니다. 그리고 현장 검토 이전에 일단은 토지 이용 계획 확인원을 한번 확인하겠습니다. 일단은 검색을 미리 해놨고요. 3번지죠. 3번지 기준으로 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지목은 전이고요. 면적은 100평 조금 넘게 되어 있고 계획관리지역입니다. 그리고 다른 법령을 보시면 가축 사육 제한 구역이라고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소하천, 여기 소하천 이렇게 있습니다. 임업용 산지는 이쪽이 임업용 산지라고 보시면 되고요. 준보전 산지는 자, 준보전 산지, 준보전 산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준보전 산지도 개발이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농림지역은 하단에 포함되어 있는 것 같고요. 이 색깔 전체가 계획관리지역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소하천, 아까 전에 설명드렸듯이 파란 선 소하천 구역이 있고요.
그리고 밑으로 내려오시면 이제 또 법률 검토를 해야 하는데, 이거는 현장 영상 검토를 끝내고 그리고 나서 법률 검토를 진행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러면 현장 영상 계속 보시겠습니다.
지금 이 땅은 1400평 정도 되는데 맹지라고 해서 건축행위가 가능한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이렇게 현장에 와 있습니다. 지금 제가 걸어가고 있는 길은 사유지로 되어 있고요. 본 토지는 이 길 끝나는데 본 토지가 있습니다. 이제 이 길부터는 해당 토지에 포함되어 있는 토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여기가 제가 걸어 올라온 길이 되겠고요. 옆에 있는 나무 있는 데까지는 본 토지에 포함되어 있는 곳이고요. 그리고 입구 쪽에서 올라오는 길은 요 인삼밭에 포함되어 있는 필지입니다. 다시 말하면 사유지라는 거죠. 이렇게 보시면 경사는 뭐 한 7도 정도 나오는 것 같고요. 제가 이 방송을 하면서 매번 말씀드렸듯이 건축 허가를 받기 위해서는 가장 중요하게 보는 게 도로와 오폐수를 버릴 수 있는 수로나 관로 등을 확인해야 하는데요. 여기는 어쨌든 작은 소하천이 포함되어 있어서 뭐 크게 문제되진 않을 것 같습니다. 예, 물도 졸졸 흐르고 있고, 지금 이 소하천으로 인해서 이 큰 토지가 맹지입니다. 지금 이 토지의 경계로 소하천이 둘러싸고 있어서 이거에 대한 것만 해결하면 충분히 맹지에서 탈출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가보겠습니다. 예. 여기가 이렇게 보면 이 토지의 경계인 것 같습니다. 여기가 토지의 경계인 것 같고요. 지금 이렇게 보시면 소하천의 폭이 제일 좁은 데가 이쪽이 되겠고요. 한 3m, 4m 정도 나올 것 같고요. 이 반대쪽에는 또 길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이시면, 자, 이따가 이제 저 넘어서 또 가볼 건데요. 여기는 소하천 점용을 통해서 허가를 받을 수 있는 지역으로 지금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컴퓨터를 봐가면서 법률이나 이런 것들을 좀 검토를 해봐야 하는데, 일단 제가 봤을 때는 소하천 점용을 통해서 허가를 충분히 받을 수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러면 저 길 건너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지금 보이시는 이 길은 검토 토지에 포함되어 있는 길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여기까지가 본 토지에 속해 있는 데고, 요 길이 연결되어 있는 이 길이 이 인삼밭에 포함되어 있는 사유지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맹지라는 겁니다. 이쪽으로 허가를 받을 수 있는 상황은 아니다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이 인삼밭 토지 주분이랑 협의가 안 된다라고 해서 다른 방법을 좀 찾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소하천 반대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예,
여기가 지금 보시고 계신 곳이 소하천의 반대쪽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인삼밭으로, 아까 전에 지나오던 인삼밭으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밑에 보시면 소하천이 있고, 지금 이렇게 걸어가고, 제가 지금 걸어가고 있는 곳이 도로와 구거가 포함되어 있는 데입니다. 구거하고 도로 부지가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는 형태고요. 지목 자체가 도로와 구거로 되어 있습니다. 아까 전에 제가 서서 경계인 것 같고 소하천 점용을 받아서 교량을 설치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린 지역의 반대쪽입니다. 여기가 뭐 여기서 이렇게 보니까 넓어 보이진 않은 것 같습니다. 다행히도. 이 소하천을 통해서 길을 내는 방법 한번 강구해 보겠습니다. 지금 방법은 요 소하천밖에 없어서 높이는 2.5m, 폭은 3.5m 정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 예, 건축 허가가 되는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검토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폭이 얼마나 나오는지 보고, 하나, 둘, 셋, 네, 3.5m 폭으로 되어 있습니다. 지목은 두 개로 되어 있는 것 같고요. 정확한 내용은 되돌아가서 일단 관공서 협의 한번 보고요. 그 다음에 법률상 가능한지를 좀 보고, 용도지역부터 해서 각종 개발행위 관련된 법률을 좀 검토해 보고 결론을 내드리겠습니다. 그러면 현장 검토 마무리하고 컴퓨터 보면서 설명을 다시 한번 드리고, 되돌아가면서 관공서 협의본 내용까지 포함해서 검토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이제 현장 검토한 영상을 다 보셨고요. 이제 법률에 대한 걸 설명드린다고 말씀드렸죠. 이제 토지 이용계획 확인원이고요. 토지 이음에 들어와 있습니다. 현장 검토 전에 지목, 면적, 개발 공시, 용도지역, 기타 법률 등에 대한 설명은 드렸고요. 이제는 하단 부분에 본 검토 토지가 갖고 있는 법률에 대한 것들이 이렇게 나와 있죠. 자, 본 토지는 계획관리지역이기 때문에 계획관리지역에 관련된 법률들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여기에서 가장 이제 눈여겨봐야 될 것들은 항상 말씀드리지만
자, 계획관리 지역 안에서 건축할 수 없는 건축물을 보셔야 됩니다. 자, 국토의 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 시행령 별표 20, 계획관리 지역 안에서 건축할 수 없는 건축물이라고 되어 있죠. 클릭해 보시면 4층을 초과해서는 안 된다라고 되어 있고요. 4층을 초과해서는 안 되고, 건축법 시행령 별표 1 제2호 공동주택 아파트, 이건 이제 아파트 등을 해서는 안 된다, 할 수 있는 지역도 아니고요. 그리고 1종 중에서 휴게 음식점 제과점 안 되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2종 근린생활시설도 똑같이 일반 음식점, 휴게음식점, 제과점 등은 안 되고, 그러니까 유해물질이 발생되는 업종은 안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판매시설 안 되고요. 자, 이렇게 계속 보면 숙박시설도 안 되고, 예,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특별한 내용은 없습니다. 단독주택 건립 가능한 걸로 보여지고요. 자, 그렇다라고 하면 국토법을 좀 봤죠. 봤으면 지역의 지자체별로 법률을 또 따로 갖고 있기 때문에 지자체에 대한 거 청주시 도시계획 조례 39조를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는 계획관리지역 안에서 건축할 수 없는 건축물 동일하게 나와 있죠. 이걸 클릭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보면 계획할 수 없는 건축물은 다음 각호와 같다. 0이 정하는 0, 뭐 이렇게 다 나와 있는데, 이 내용은 뭐냐면요. 쉽게 얘기해서 국토의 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 시행령 별표 20 여기에 해당되는 거는 다 안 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쉽게 얘기하면 지자체가 갖고 있는 도시계획 조례의 법률은 상위법인 국토의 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 시행령 별표 20에 동일하게 적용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단독주택이나 이제 창고, 제조업 이런 것들은 가능하다. 그러니까 유해 물질이 발생되지 않는 것들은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 밑으로 내려와 보시면 가축 사육 제한 구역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 부분은 크게 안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맹지를 탈출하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단 한 개, 그러니까 단독주택 한 채라도 질 수 있다라고 하면 맹지를 탈출하는 거기 때문에 굳이 가축 사육 제한 구역에 대한 법률은 볼 필요가 없다라고 판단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단독주택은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렇다라고 하면 이 절차나 어떤 것들을 어떻게 진행을 해야 하는지를
화면을 보면서 토지 디자인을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 현장 답사한 내용과 법률 검토한 내용을 가지고 지자체 담당자들과 협의한 내용을 포함해서 교량을 어느 부분에 어떻게 설치를 하면 허가가 가능한지에 대한 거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지적도를 보면서 교량 설치 구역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이 지적도고요. 위성사진으로 봤을 때는 이 부분, 이 원형 안에 이쪽 부분이 가장 접근이 가깝고 교량 설치가 가능하기 때문에 이쪽으로 지정을 했고요. 자, 어떤 형태냐면 우선 식생 블록을 네 방향으로 설치를 하는 걸로 협의가 됐고요. 그 이유는 소하천 재정비 계획에 따라서 교량 설치하는데 주변으로 소하천을 정비를 하고, 이 이유는 식생 블록을 설치함으로써 교량이 토지 위에 버틸 수 있게끔 해주는 역할도 동시에 하기 때문에 이런 형태로 교량 설치하기 전에 식생 블록을 먼저 설치를 하고 그 위에 교량 설치를 3.5m 길이 폭 4m 형태로 교량 설치하는 거로 협의가 됐고요. 자, 위성사진을 보면 이런 형태가 되겠습니다. 교량 설치하는 걸로 협의가 됐고요. 자, 그렇다라고 하면 어떤 위치에 어떤 방식으로 교량 설치를 하면 되는지에 대한 거를 설명을 드렸고요. 법률에서 검토했던 것처럼 단독주택 한해서 가능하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30평 이하로 협의 보는 게 적당하다라고 사전에 설명을 드렸는데요. 자, 그러면 교량 설치를 어떻게 해서 맹지를 탈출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다음으로는 건축 허가나 교량 설치, 뭐 개발행위가 있을 거고 농지 전용이 있을 거고 이런 것들이 어떤 법률에 의해서 어떤 절차를 받으면 허가가 가능한지를 설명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 첫 번째로 건축 신고 30평 이하는 건축 신고에 포함됩니다. 건축법에 의해서 건축 신고를 진행을 해야 하고요. 이 건축 신고에 따라서 개발행위가 진행이 됩니다. 국토의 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 제56조에 의해 건축 신고에 따른 개발행위를 받게끔 되어 있고요. 개발행위 협의 기간은 15일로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협의 기간만 15일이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이 농지 전용 허가, 농지법 제36조 1항에 의해서 농지 전용 허가를 받아야 됩니다. 지목을 보신 것처럼 여기는 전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농지 전용 허가를 필수적으로 받아야 되는 거고요. 다음은 이제 소하천을 이용해서 맹지 탈출을 하기 때문에 소하천 점용 사용 신고, 그러니까 소하천 정비법 시행규칙 제14조 3항에 의해서 소하천 점용 사용 신고를 받게끔 되어 있고요. 다음으로는 도로 점용 허가가 있습니다. 도로법 제61조 1항에 의해서 도로 점용 허가를 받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본 검토한 토지는 총 5개의 신고 및 허가를 통해서 맹지를 탈출할 수 있고요. 총 협의 기간은 최대 20일이고요. 허가 기간은 한 30일 정도 이렇게 보시면 충분히 맹지 탈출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맹지 1등급에 해당되는 토지에 대한 검토와 이제 해결 방안 설명드렸습니다.
예, 지금까지 맹지 1등급에 해당하는 토지를 맹지 탈출 방안에 대해서 제시를 해봤습니다. 맹지 1등급에 해당하기 때문에 조금 쉽게 맹지 탈출을 하게 되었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도 맹지를 매입하실 때 될 수 있으면 이런 형태의 토지를 매입하시는 게 유리하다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맹지를 소유하고 계신 분들이 계시다면 꼭 주변 환경과 지적도 등을 확인해 보시는 게 바람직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방송에 대한 건 여기서 마무리 짓고 다음 영상은 토지 투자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설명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그럼 지금까지 이박TV의 달려라 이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